거리두기 하면서 콘서트 했어요.
응, 응. 아, 그래.
예.
랜선?
아, 아 저는 오프라인으로 이번에 했어요.
아니면 오프라인으로.
네.
그래, 그래, 그래.
예.
어, 그래? 어디서? 그게 가능해?
저 이번에 이번에 세종문화회관에서 기회가 생겨가지고 이리도 가까워지게 됐는지.
어. 아, 잘했다. 어. 난 세종문화회관 작년 구월 첫 주말 예약했다가 취소했지. 오십 주년 할래다가 우리가 나이대가 다 오륙십 대 관객들이 많으니까 고위험군이야. 그래서 그냥 취소했지.
예.
그래서 그냥 작년에는 뭐랄까, 음, 랜선 콘서트 한 세 가지 한 것 같아. 근데 관객이 없으니까 이러고 노래를 하나 싶고 사람들 기운이 그렇게 엄청난 응원의 기운인 거를 처음 알았지, 진짜. 그 기운이 대단해.
그래서 선생님, 하여튼, 하여튼 오십 주년 빨리 그거는 어떻게 좀 기획을.
아, 나 그래서 있잖아. 이게 노래도 이 얘기잖아.
네.
그래서 그냥 책으로 내려고. 책 제목은 그러라 그래. 그거야.
아,
그러라 그래.
선배님 슬럼프라 그러셨는데
아, 예.
슬럼프지.
책까지 쓰셨으면 슬럼프 아닌데요? <laughs>
나는 노래 외에 모든 건 다 노는 것 같아. 라디오 방송도 그렇고. 응, 그래.
예.
내게는.
그래도 불구하고 세종문화회관이 의미하는 바는 좀 다르잖아요.
응. 다르죠.
예.
세종문화회관은 어떤 가수가 쓰든지 간에 주눅 들어.
아, 가수 입장에서.
주눅 안 들었어? 응.
어?
괜찮았어?
저 나름대로 비장한 각오를 하고 준비를 했었거든요.
응. 응.
이번에는 떨지 않고 정말 잘 하리라.
어.
근데 첫 곡부터 너무 떨려가지고 몸이 막 장기가 다 떨리는 기분인 거예요.
난 알아, 그거. 너무 무섭고 떨리니까.
예.
<laughs> 노래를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공포하고 싸우는 거야. 그 두려움하고. 무대에서.
아니, 그렇게 경험이 많으신데.
상관없어. 많이 하면 하고 노래가 뭔지 알면 알수록 무섭고 떨려.
그렇죠. 제가 예전에 저도 무대에서 너무 많이 떨려서 선배님께 안 떨리시냐고 여쭤봤었거든요.
예.
근데 떨리신다는 거예요.
응.
예.
떨려.
근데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안심이 되면서도 아, 그럼 나는 나이 먹고도 계속 떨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으니, 들으니까
글쎄, 나는 떨려야 프로라고 생각하는데.
그때도 그 말 하셨어요.
그게 안 떨리면 약간 객석의 그 사람들 머리 위에서 놀아버려. 근데 노는 걸 사람들이 다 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갖고 무대에 섰을 때 그게 그 진지함과 하여튼 그, 그런 그 두려움이 나를 조금 겸손하게 만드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.